자, 이제 반은 영웅이 한 거야. 오, 우와. 영웅아, 누가 네. 우리 돌려봐. 조방장으로 승진. 히어로. 오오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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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야, 히어로. 오, 좋아, 좋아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? 오. 미치겠다. 데려왔어? 잘한 장면만 잘라가지고. 임영웅 씨를 받아보겠습니다. 봤어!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 한부의 남자는 부엌에서 들리던 엄마의 그 노래 오늘 따라 눈물이 납니다